골프 거리측정기 제조사로 유명한 보이스캐디의 새로운 제품 티엘 원 언박싱입니다. 이 제품은 더 정확한 레이저는 없다라는 카피로 정확도에 있어서 자신감을 선보인 제품입니다. 제조사 홈페이지 기준 이백 그램의 무게로 컴팩트한 사이즈는 아니지만 정확도와 기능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이해가 가는 크기입니다. 박스를 뜯어보니 고급스러운 검정색 가죽 케이스가 있고 내부에 노란색 파우치가 포함된 본체가 나타납니다. 측정기 전면에는 측정을 위한 렌즈와 초점 조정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 하단에는 씨알 투 건전지를 넣는 부분이 있습니다. 전용 파우치는 허리띠에 고정이 가능하도록 제작되어 있는데 허리띠가 없는 경우를 고려하여 별도 고정 고리를 제공합니다. 없으면 허전하지만 잘 보지 않는 설명서, 잘 쓰지는 않지만 없으면 아쉬운 전용 클리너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전용 노란색 실리콘 파우치를 기본 제공하고 다른 색의 추가 삼 종 파우치가 별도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쉽게 색상에 질리는 분들이라면 파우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다른 느낌의 거리 측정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렌즈 하단의 씨알 투 건전지 교환 부분을 손잡이를 간단하게 들어 올린 후 돌려서 교체가 가능한 형태입니다. 측면에는 슬로프 기능을 on off할 수 있는 물리 버튼이 있고 후면에는 렌즈와 레이저 수신부가 있고 마그네틱 기능으로 메탈 소재면 어디든 부착 가능한 부분이 있습니다. 위쪽에는 전용 전원 버튼과 매뉴얼 버튼 두 개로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편리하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언박싱을 해보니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운 느낌과 직관적으로 사용자 편리한 인터페이스를 가진 제품이라 생각이 됩니다. 골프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아는 브랜드로 저가형이 아닌 고급스러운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드릴 만한 좋은 거리 측정기입니다. 오늘 언박싱 요약, 고급집니다. 끝!